조금 있더라고요.
네, 바닥에요?
네, 그래서 아, 내가 우산을 잘못 놨나?
네.
그러고는 말았는데 이제 운동을 갔다 오니까 아침에 봐도 많이 그래.
네.
그래서 그때서 여기를 쳐다봤죠.
아.
그래 쳐다봤더니 여기 그러죠. 저기는 우리 아들이 어쩐게 내가 얘기를 했더니 엄마 이거 터지면은 엄마 놀래고 저기 하니까 안 돼. 그 저기 조금 뜰어갖고 여기 이렇게.
안녕하세요. 오늘 수원에 누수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3일째 방문이에요. 처음에 오니까 이제 여기는 지역 난방이더라고요. 냉온수는 확인했고 이제 난방을 확인하려고 하니까 메인 밸브가 안 돼가지고 여기 관리실 쪽에서 알아서 바꿔준다고 이틀째 왔는데 안 바꿨더라고요. 공간이 협소하다고. 오늘 이제 3일째 다시 왔어요. 오늘은 이제 교체했다고 하니까 한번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이제 메인 밸브 교체해놨네요. 올라와서 보니까 이제 앞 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배기 밑에 보면 처음에 왔을 때 이 정도 물이 아니었거든요. 지금은 아예 그냥 네, 물이 아예 차 있어요.
문 닫아도 되죠?
많이 다진 것 같은데 일단 흘러 한번 공압 재어보겠습니다. 예, 공압 재어보겠습니다. 세팅 다 해놨고
이들의 스마트폰과 지난달 40일에는 40대 중국인이 드론으로 국정원을 촬영하다 붙잡혔습니다.
예, 쭉 빠지네요.
중국에서 입국하자마자
물을 한번 빼고 탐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아파트는 다행히 드레인 배원이 있어가지고 물을 하나하나씩 지금 빼고 있어요. 녹물이 엄청나네요. 오, 녹물이 엄청나네요. 와우. 엄청나네요. 흙탕물이에요, 흙탕물.
지금 드레인 시키고 다시 한번 압을 지금 걸었어요. 예, 계속 떨어지네요. 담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분배기 근처에서 터진 것 같은데 소리가 나네요. 한번 정확히 탐지를 해보겠습니다. 예, 탐지를 진행했는데요. 지금 이 지점에서 터진 것 같아요. 한번 굴착을 해서 수리해 보겠습니다. 싱크대는 다행히 안 빼도 될 것 같아요. 예, 장판을 걷어봤는데요. 세 겹이에요, 세 겹. 장판이 깔려있고 마루가 깔려있고 그 위에 또 장판이 깔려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점 찾았는데 갈라졌네요. 하얗게. 보이시죠? 수리 다 끝나고 4.15 정도 이제 압박을 걸어놨어요. 한 10분간 지켜보고 보겠습니다. 네, 이쪽은 이렇게 수리해놨어요. 아, 배관들이 꽉 붙어 있어가지고 애먹었네요.
저기까지 이제 깰 수가 없으니까 싱크대도 드러내야 되고 고객님한테 얘기해서 노출로 해드렸어요.
수정아, 이거 맞냐 이거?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이 안에는 이 사이로 이렇게 해서 올려드렸어요.
며느리는 뭐예요? 옷 장사예요?
예, 밑장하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예, 15분 정도 됐는데요. 그대로 잘 유지되고 있어요.
탄대 생각 없는 거예요, 이게.
예, 이렇게 마감해 드렸습니다. 저기다 물받이가 들어가고, 예, 이렇게 끝났습니다.
본드 안 발랐어요? 여기.